3번입니다. Fx 위에 임의의 점 사이 접선의 기울기는 예, 가, 나 이렇고 1을 기준으로 fx는 연속이고 f0은 0이고 이제 이걸 구하는 문제죠. 쉽게 말해서 이 fx의 접선의 기울기, 즉 뭐 f'x 도함수 말하는 거죠. 도함수가 이런 거예요. F'x가. 그래서 뭐 이제 적분을 해보면 얘를 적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Fx가 되겠죠. 얘네들 다. 얘를 적분하면 x세제곱 마이너스 4x죠. 그 플러스 2고 1이라고 할게요. 얘는 적분하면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c2가 되겠죠. 근데 fx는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1일 때 값이 똑같아야 되죠. 여기다 1을 대입해보면 1 마이너스 아 플러스 c1이고요. 여기다 1 대입해보면은 마이너스 2 플러스 3 c2니까 이거는 c1 마3이고 이거는 c2 플러스 1이니까 이게 서로 같아야 돼요. 이게 서로 같아야 되는데 f0은 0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다가 이 구간이죠. 여기다가 0 넣어보면은 0 넣고 0 넣으면 c1은 0인 거잖아, 맞지? 그럼 c1 0 돼야 돼. c1 없어. 그럼 이것도 얘도 마3이 돼야 돼. 서로 똑같아야 되니까. 그럼 c2는 얼마? 마4인 거지. C2는 마4였던 겁니다. C2는 마이너스 4고, 네, C2는 마이너스 4였고, 얘는 마이너스 4고, 얘는 0이었던 거죠. 그래서 구하라는 F1 더하기 F2를 하면은 F1, F2, 1, 2 다 이제 이 구간이죠. 여기다 넣어야 되는 거니까 F1도 이제 마이너스 2 더하기 3 마사고 F2는 마이너스 8 플러스 6 마사니까 계산만 해서 예. 이거 1에다가 마3에다가 마 11에 그리고 마 15에 6이니까 마 9가 정답이 되겠습니다.